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지쌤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고구려와 백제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내용이 많았는데 잘 따라와주는 우리 친구들 너무 기특하네요. 오늘은 이어서 신라와 가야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국시대의 삼국 중 마지막 국가 신라의 이야기입니다. 쌤은 신라 하면 떠오르는 한자성어가 있습니다. 바로 대기만성, 큰 그릇을 만드는데 오래 걸린다는 뜻으로 크게 될 사람은 늦게 이루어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라는 전성기가 육 세기라는 정말 비교적 늦은 시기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도 아직까지 고대 국가로서 제대로 된 트비를 갖추지 못했을 정도로 국가 발전 속도도 굉장히 더뎠어요. 하지만 결국 그렇게 차근차근 성장해 나간 신라가 결국에는 고구려와 백제라는 큰 형님들을 누르고 삼국을 통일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럼 진짜 신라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 신라도 통일신라까지 포함해서 좀 장기적으로 보면은 고구려 백제랑 마찬가지로 이런 그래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멸망 시기가 다른 나라들과는 거의 삼백 년 가까이가 차이가 나는 구백삼십오 년, 무려 십 세기로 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학습할 것은 통일신라를 제외한 삼국시대 신라의 모습이잖아요. 요 그래프에서 삼국시대만 잘라본다면은 요런 모습이 됩니다. 삼국이 모두 존재하는 기간 동안 가장 잘 나가던 육 세기 전성기를 맞이하고도 큰 쇠퇴 없이 계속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멸망과 쇠퇴에 대한 이야기 없이 총 삼 단계로 나누어서 신라 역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신라의 건국 이야기를 살펴볼게요. 신라와 다른 나라들의 건국 신화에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신라는 한 사람이 아닌 세 명의 건국자가 있다는 사실. 하늘에서 내려온 백마가 품은 알에서 태어난 박혁거세, 바닷물에 떠밀려온 궤짝 속의 알에서 태어난 아기 석탈해, 그리고 숲속 금빛 궤짝 속에서 태어난 사내 아이 김알지. 이렇게 세 개의 성씨를 가진 시조가 차례로 출생해서 번갈아가며 신라의 왕이 되었다는 삼성시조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신라 삼성시조의 건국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신라가 어느 한 집단에 의해서 건국된 것이 아니라 박, 석, 김 이렇게 세 성씨 집단이 서로 연합해서 국가를 세웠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라는 낙동강 유역에 자리 잡은 지난해 열두 개 소국 중에 하나인 사로국에서 출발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아는 신라라는 이름은 사실 비교적 나중에 붙은 이름입니다. 우리가 방금 살펴봤듯이 박, 석, 김의 삼성시조가 건국하였고요. 박혁거세로 대표되는 유이민 세력이 경주와 울산의 토착 세력과 결합해서 나라를 세우게 되었어요.
하지만 신라의 발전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먼저 신라는 한반도 내에서 최악의 위치에 자리 잡았어요. 중국과 바다 건너서 비교적 활발하게 교류하던 우리 백제, 그리고 직접 국경을 맞닿고 있는 고구려와 달리 신라는 한반도 구석탱이에 이렇게 위치를 해가지고 어, 중국과 교류할 수 있는 직접적인 루트가 다 차단되어 있었기 때문에 도통 선진 문물을 접해볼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변한에서 출발한 가야처럼 철이 펑펑 난다던가 하는 자연적 이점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죠. 하지만 신라도 아름아름 철광산지를 자극하면서 힘을 키우고 낙동강 중상류의 여러 소국들을 복속하면서 진한의 맹주로 서서히 발돋움하고 있었습니다. 신라는 아직 고대 국가가 아닌 박석김, 삼성 유력자가 연맹을 이루고 번갈아 지배하던 연맹왕국 단계였어요. 초기 신라의 왕은 사실 왕이라기보다는 군장에 더 가까울 만큼 힘이 약했죠. 우리가 옥저와 동해의 군장을 읍군, 삼로라고 부르고 삼한의 군장을 신지, 읍차라고 불렀던 것처럼 신라도 군장을 부르는 명칭이 따로 있었는데 이 군장의 힘이 점점 왕에 가깝게 성장해 나가면서 군장을 부르는 칭호가 계속 바뀝니다. 박혁거세 시기에는 군장을 거서간이라고 하여서 집단에서 귀한 사람이다 정도의 소극적인 의미를 갖고 있었어요. 혁거세의 아들은 차차웅이라는 왕호를 붙였는데 제사장이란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정일치 사회의 면모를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얼마 안 가서 이사금이라는 칭호가 쓰였는데 이사금은 떡을 깨물었을 때 이자국이 많은 사람을 의미하는 말로 연장자를 의미한다 해요. 그러다가 사 세기가 되면은 대군장의 의미를 지닌 마립간이라는 칭호를 사용했고 마지막으로 지증왕 때부터 왕이라는 칭호를 썼습니다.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신라의 왕권이 성장해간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호칭의 변화 기억하기 너무 까다롭죠? 선생님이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거참 이마왕이로구나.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 왕 요렇게 기억해주면 좋겠죠? 자, 느리고 느린 발전 끝에 드디어 사 세기 후반 내물 마립간이 등장합니다. 지리적 단점으로 발전이 더뎠던 신라는 이 시기부터 약간의 체제 정비를 시작해 나갑니다. 먼저 내물 마립간은 김씨 집단만 왕위를 세습하는 것으로 확정지었어요. 세 개의 성씨 집단이 번갈아 왕위를 차지하던 것에서 한 가문이 왕위를 세습하는 것으로 바뀌었으니 그만큼 왕권이 강해졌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왕권의 성장은 마립간이라는 칭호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단순히 연장자라는 의미를 가진 이전의 이사금이란 칭호에 비해서 대군장이라는 정치적 우두머리의 의미를 가진 요 마립간이라고 하는 칭호는 왕의 권력과 상징성을 잘 보여주죠.
내물마립간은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돌무지 덧널무덤이라는 무덤을 축조하기도 합니다. 돌무지 덧널무덤은요, 겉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림만 보면 오해할 수가 있는데 이게 그냥 흙을 조금 쌓은 작은 무덤이 아니에요. 흡사 하나의 언덕에 가깝거든요. 굉장히 큽니다. 신라의 대표적인 돌무지 덧널 무덤이 천마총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천마총이 무려 높이가 십이 점 칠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로 치면은 오 층 정도의 높이에요. 그래서 돌무지 덧널 무덤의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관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 관 안에 어, 왕이 살아생전 사용하던 보석이나 장신구 같은 여러 가지 껴묻거리들을 함께 묻은 후에 여러 돌과 이제 흙으로 뒤덮은 그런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돌무지 덧널 무덤이라는 거대한 무덤을 축조함으로써 왕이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 노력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죠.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내물마립간 시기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우리가 고구려를 배우면서 광개토 대왕이 신라에 침입한 가야와 왜 연합군을 격퇴해줬다 했잖아요. 이때 고구려의 도움을 받았던 왕이 바로 내물마립간입니다. 고구려 덕택에 멸망의 위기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자신의 조카를 고구려 인질로 보내야 했을 정도로 고구려의 심한 내정 간섭을 받기도 했어요. 뒤이어 등장하는 눌지마립간 때 비로소 왕위의 부자 상속이 확립되면서 고대 국가로 가는 첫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이때 고구려를 통해서 처음으로 불교가 신라에 들어오긴 하는데 신라는 토착신앙이 지배층 사이에 워낙 강하게 자리 잡혀 있어서 불교가 제대로 퍼지지는 못했어요. 눌지마립간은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고구려가 지나치게 내정 간섭을 강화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신라는 이런 고구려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나제동맹, 신라의 나, 라, 그리고 백제의 제를 따서 나제동맹을 체결합니다. 백제 역시 지금 찬란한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고구려를 견제해야 되니까 신라의 손을 붙잡게 된 거죠. 하지만 고구려의 성장에 박차를 가하던 장수왕은 기어코 백제를 침공해서 한성을 함락해버립니다. 그때 혹시 백제의 왕이 누구였죠? 너무 괴로워. 개로왕이었습니다. 개로왕이 신라에 도와달라고 이때 에스오에스를 쳤었어요. 나제 동맹을 체결했으니까. 그때 신라의 왕이 바로 자비마립간 되겠습니다. 자비마립간은요, 훗날 다른 나라의 침략에 대비해서 소백산맥을 넘어 보은에 삼년산성을 쌓고 중앙과 지방을 잇는 도로와 역을 개설하는 등 중앙집권 체제를 정비합니다. 눌지랑 자비마립간은요, 교과서에 이름이 등장하진 않는데 업적은 많이 등장을 하는 편이라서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육 세기에 들어오면서도 어, 신라도 본격적으로 고대 국가로서 발돋움하기 시작합니다. 지증왕은 왕이라는 칭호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국호를 신라라고 확정 지으면서 나라의 기틀을 마련했어요.
그리고 지배층이 죽으면 그의 종들을 함께 묻어버리는 순장이라는 풍습을 금지함으로써 노동력을 확보하고 소를 이용해서 밭을 가는 우경이라는 농사법을 널리 보급해서 농업 생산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지증왕은 여기에 더해서 주군을 설치하는 등 지방행정제도를 정비하고 이런 행정구역에 지방관을 직접 파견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수도에 시장을 개설해서 물자 유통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했어요. 무엇보다 지증왕 하면 중요한 사실은요, 신라 장군 이사부로 하여금 우산국을 복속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이 우산국이라고 하는 게 오늘날의 울릉도 그리고 독도를 포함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독도가 우리 땅으로 들어오는 첫 번째 그 시기가 바로 신라 지증왕 때인 것이죠. 지증왕의 뒤를 이은 법흥왕은요, 신라를 완전히 고대 국가로 탈바꿈한 데 성공합니다. 먼저 그는 왕의 군사 지위를 받는 국가의 군사기관 병부라는 것을 설치하여서 병권을 장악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키워드, 율령을 반포하여서 법과 행정제도를 정비합니다. 또 토착신앙에 막혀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던 불교가 드디어 인정받습니다. 법흥왕이 불교를 공인하고자 했는데 귀족들이 거듭된 반대로 인해서 이것이 가로막히자 이 이차돈이라고 하는 승려가 앞장서 나서서 나를 죽임으로써 왕의 권위를 내세우고 신라들의, 신하들의 반대를 가라앉혀주세요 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에 법흥왕은 이차돈의 뜻대로 신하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차돈의 목을 베었는데 목에서 우유처럼 하얀 피가 치솟고 하늘에선 꽃비가 흩날렸다라고 해요. 이를 굉장히 기이하게 여긴 귀족들이 지레 겁을 먹고 불교 공인에 찬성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법흥왕은 귀족회의를 주관하는 상대등이란 관직을 설치했어요. 원래 왕이 귀족회의에 직접 참여했었는데 이제는 귀족회의를 주관하는 관직을 따로 상대등이라고 만들고 본인 왕은 회의에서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원래 찐 권력자는 의사결정에 굳이 참여하지 않아요. 아랫사람들 시켜서 열심히 회의해가지고 결정 내리면 도장만 찍어주는 거예요. 이제는 국왕의 권력이 굉장히 강해져서 신하들을 훨씬 능가했다. 그래서 초월적인 지위로 올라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를 태왕이라 칭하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함으로써 천하관을 이렇게 드러냅니다. 법흥왕 시기에는요, 쇠퇴해 가던 금관가야를 멸망시켜서 신라 아래로 복속시켜버리기도 합니다. 고대 국가의 기틀을 다진 신라는 드디어 진흥왕 시기에 전성기를 이룩하게 됩니다. 전성기니까 우선 한강부터 이렇게 먹어야겠죠. 진흥왕은 서쪽으로는 한강을 모두 차지하고 북쪽으로는 함흥 평야까지 진출하면서 영토를 확장합니다. 또 자신의 영토 확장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전국을 이렇게 순회하면서 여러 개의 순수비를 세워 과시하기도 했어요. 또 진흥왕은 그 시절의 보이스카우트, 화랑도라는 것을 운영합니다. 진골 귀족의 자제인 화랑과 그들을 따르는 낭도, 그리고 이들을 교육하는 승려가 함께 단체 생활을 하면서 무예와 사회 규범을 익히는 곳이었죠.
여담으로 화랑도의 청년들은 당시에도 되게 잘생긴 인물로 구성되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해요. 이들이 지켜야 하는 규범으로는요, 세속 오계라는 것이 있었는데요. 충성으로 임금을 섬겨라 라고 하는 사군 이충, 효를 다해 어버이를 모시라는 사친 이효, 신뢰로 친구를 사귀라는 교우 이신, 전쟁에 임해서 물러서지 않는다는 임전무퇴, 그리고 살생은 가려서 해라 라는 살생유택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진흥왕은 오백육십이 년 가야의 마지막 맹주인 대가야마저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백제 성왕 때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백제 성왕이 신라에게 배신당해서 관산성 전투에서 전사했었다고. 이게 진흥왕 때의 이야기입니다. 잠깐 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 진흥왕 시기 백제와 신라는요, 아직도 나제 동맹으로 묶여있는 관계였어요. 그들은 힘을 합쳐서 고구려가 가지고 있는 이 한강을 빼앗아가지고 같이 나눠 가지기로 이야기했었죠. 힘을 합쳐서 한강을 뺏자. 어, 위치상 어, 지금 백제가 한강의 서쪽인 하류 쪽에 가깝게 있고요. 신라가 한강의 동쪽인 상류 쪽에 가깝게 있어요. 이 둘이 힘을 합쳐서 어, 한강을 뺏는 데 성공을 했는데 결국에는 백제가 알짜배기 땅인 하류를 가져가고 신라는 상대적으로 별로 의미가 없는 한강의 상류를 차지하게 된 거예요. 어, 그렇다 보니까 진흥왕은요, 이 한강 유역 전체를 이렇게 차지를 하기 위해서 백제를 배신하고 한강을 기습 공격해서 장악해버립니다. 백제 성왕이 이것에 분노를 해가지고 가야 그리고 왜와 손을 잡고 신라를 공격했는데 이게 관산성 전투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결국 성왕이 전사하고 진흥왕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이제 신라의 역사는 우리가 다 확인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가야입니다. 아마 여기서 여러분들이 드는 의문이 있을 것입니다. 가야가 있는데 왜 사국시대라 하지 않고 삼국시대라 부르는 것일까요? 여러분 교과서 삼십팔에서 삼십구 쪽을 펼쳐놓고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듯 삼국시대 국가들은 비슷한 국가 발전 패턴을 경험하고 그중 하나가 고대 국가 체제 정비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고대 국가라고 불리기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된다 했죠. 교과서에서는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누어서 여섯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 뭐 대충 비슷한 내용이니까 뭘로 기억하든 큰 상관은 없어 보여요. 하여튼 삼국시대의 삼국에 포함되려면 적어도 이 고대 국가 수준에는 도달해야 된다는 의미예요. 고대 국가는요, 국가 발전 단계상 마지막 단계입니다. 앞에 이렇게 두 단계가 있었죠. 힘이 약한 군장이 어, 국가라고 하기도 못한 작은 정치를 이렇게 다스리는 군장 사회에서 여러 유력 부족이 돌아가면서 지배하는 연맹왕국을 지나 왕 한 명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형태의 고대 국가, 중앙집권 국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구려, 백제, 신라는 모두 이 고대 국가 단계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 가야는 아쉽게도요, 연맹왕국 수준까지만 발전하고 나라가 멸망해버려요. 그래서 어, 연맹왕국과 고대 국가 사이에 발생해야 되는 중요한 정치적 변화인 부족의 왕위 독점, 왕위의 부자상속 등 왕권이 절대적으로 강해지는 모습이 드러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야를 제외하고 고대 국가로 성장한 나머지 이 세 나라만을 포함해서 삼국시대라는 시대명을 붙인 것이랍니다. 그렇다면 가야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야는 다른 나라들과 달리 좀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일 단계는 가야의 소국 중 금관가야라는 나라가 가야 연맹을 이끌었던 전기 가야 연맹 역사이고, 이 단계는 대가야가 가야 연맹을 이끌었던 후기 가야 연맹의 역사인 것이죠. 그렇다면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또 시작해봅시다. 먼저 금관가야의 성장입니다. 가야의 역사는 삼한중 변한 지역, 오늘날의 김해 부근에서 출발하는데요. 낙동강 하류 지역에 자리 잡아서 바다로 나가기 쉬웠기 때문에 해상교통에 유리했습니다. 또 변한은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철이 많이 생산됩니다. 이걸 장점으로 삼아서 우수한 제철 기술을 발전시켜 나갔던 가야는 철을 가공한 덩이쇠라는 것을 제작해서 이걸 삼한, 동해, 낙랑, 대방, 외 등에 수출하면서 성장해 나갔습니다. 이 덩이쇠는요, 일정한 모양으로 제작되어서 화폐의 기능을 수행하기도 했어요. 또 가야는 단단한 토기를 만들어서 외에 수출하고 외에 토기 문화에 영향을 주기도 했는데요. 가야에서 발견된 여러 토기는 때로는 이렇게 배 모양, 신발 모양, 집 모양처럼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지기도 했어요. 이때 만들어진 토기를 통해서 우리는 가야인의 생활 모습을 추측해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금관가야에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어, 가야는 처음부터 신라와 경쟁하면서 세력을 그렇게 크게 확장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신라를 찍어 누르고자 백제와 왜에 손을 내밀게 되었죠. 그러던 가야가 왜와 손을 잡고 신라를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걸 누가 격퇴했어요? 맞아요. 바로 광개토 대왕이 파견한 오만 규모의 대군에 의해서 가야와 왜 연합군이 격파당하게 되었죠. 이때 금관가야가 큰 타격을 입어서 쇠락의 길을 접어들게 되었고, 결국 그러다가 백삼십여 년 뒤인 오백삼십이 년 법흥왕에 의해서 멸망당했었죠. 복습 퀴즈. 우리 광개토 대왕의 이런 업적을 보여주는 유물로는 무엇이 있었나요? 맞아요. 바로 광개토 대왕을 기리는 문구가 새겨진 호우명 그릇, 그리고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새긴 거대한 비석 광개토 대왕릉비, 여기에 이런 사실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번에는 후기 가야 연맹 살펴보도록 하죠. 금관가야가 멸망하고 가야 연맹이 휘청이는 틈을 타서 고령이라는 곳에서 성장한 대가야가 가야의 맹주 자리로 올라서게 되었어요. 가야는 고백신 삼국이 경쟁하는 틈을 타서 소백산맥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며 천천히 힘을 키워나갔습니다. 대가야는 비록 내륙에 위치하기는 했지만 섬진강을 따라서 바다로 나갈 수 있었어요. 이 루트로 중국의 남조 그리고 일본, 왜와도 꾸준하게 교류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고구려가 전성기를 이끌어 나가던 시기였기 때문에 가야도 백제 그리고 신라와 관계를 강화하면서 고구려의 남진에 대비했어요. 하지만 가야는 언제까지나 연맹왕국이라는 단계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는 치명적인 한계를 마주합니다. 왜 유독 가야만 고대 국가로 나아가기 어려웠던 것일까요? 먼저 가야는 백제와 신라 사이에 위치해서 두 나라의 압박을 동시에 받습니다. 양쪽에서 압박해오니까 마음 편히 성장할 틈이 없었겠죠.
그리고 가야를 구성하는 여섯 개의 소국이 매우 독자적, 독립적으로 정치적 기반을 갖추어 나간 상태였어요. 소국들 사이에 여러 산지, 산맥들이 많아가지고 이 소국들을 직접 지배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안 가 육 세기 무렵이 되면은요, 신라 진흥왕이 대가야를 침공하게 되며 결국 대가야가 멸망하고 가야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립니다. 이후 가야의 왕족 인물들이 신라 귀족층으로 흡수되면서 신라의 인재들로서 활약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요, 관산성 전투 당시에 신라 측에서 크게 활약했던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의 아들 김무력, 신라의 관리가 되어서 외교 문서를 작성하는 등 활약을 한 강수, 그리고 가야금 연주로 유명한 우륵 등이 대표적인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삼국의 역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했습니다. 정말 내용이 많아서 힘들었을 텐데 여러분들의 노력에 보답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